네, 여러분, 2편입니다. 철블록으로 이제 집 두 개 지었죠? 집 두 개 지었죠? 아, 얘네 또 해줄까? 아, 맞다. 얘네는 침대, 어? 괜히 칼 필요 없어. 잔디블록. 됐네. 얘네는 완전히 거지라서 이게 한 개야. 그리고 발판 필요 없지. 씨앗. 물도 여기. 얘네는 좀 크게. 얼마나 이만한 집이면은 이 정도는 해줘야지. 뭔지 보면 좋은 친구. 제가 3학년 때 어떤 남자인데 최원지라고 3학년 때 제가 놀리고 막 도망가고 그랬거든요. 4학년 때 베어킹님이랑 막 하는 거 보면 되게 웃기고 원래는 좋은 친구였던 것 같아요. 후회되네요.
되게 웃기고 되게 좋은 친구? 걔는 그런데 좀 놀리면 화가 엄청나고 아무튼 조금 후회가 돼요. 아, 나 뭐하냐. 걔 족같은 걔 병신같이 선인장을 끼고 있네. 이번엔 중간. 아, 집 3개로 하죠. 이 집은 중간입니다. 여기는 문. 자, 여기는 중간집이기 때문에 천장은 높습니다. 근데 바닥이 없어요. 귀찮아. 여기서 내 연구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PC방에는 밭이 있으면 안 되죠. 야, 학교? 학교도 하라고? 학교? 학교는 좀 그렇지 않냐? 너무 힘들어. 학교 하라고? 학교. 근데 좀 힘들 텐데. 아, 지금 6시 15분이네. 그러면은 얘네는 밭이 딱 한 줄. 참.
하, 이제 PC방 그리고 학교. 그러면 학교는 7시쯤에 할게. 학교는 오늘 못할 수도 있어. 오늘 왜 숙제도 해야 되고, 아, 학교 숙제는 빠르기 때문에 오늘 나 학원 동영상도 들어야 돼. 두 가지 해야 돼. 그래갖고 만약에 7시 30분 안에 못하면은 숙제했다가 그 동영상 보고 이어서 할게. 콜. 오키도키. 아니면 내일 할 수도 있다. 니네 자꾸 지랄을 하면은. 엄마 왔어?
거기서 뭐해?
엄마 나 지금 건들지 마.
왜?
안 돼!
아빠 이제 고쳤나?
어, 고쳤어, 고쳤어, 고쳤어.
아, 고쳤대?
응, 와이파이 저거 바꿨어.
어떻게 바꿨대?
비번도 바뀌었어.
진짜?
응.
아빠 들어갔다.
아니?
너 어떻게 알았어?
나?
학교 갔다 와서?
어, 학교 갔다 와서는 있었고, 그 다음 모르고, 내가 어떻게 알고, 부칙하고, 뚜루뚜뚜뚜, 뚜루루뚜뚜, 뚜루뚜뚜, 뚜루루뚜뚜. 제 연구소 주변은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완벽합니다. 저는 PC방 1층. PC방 1층. 아, PC방이 너무 좁은 거 아니냐.
사람이 와서 바꾼 거야?
어?
사람이 왔었어?
응. 아빠 방.
비번 알아, 있잖아?
응.
엄마 바꿔줘 그러면. 엄마 안 터져.
응.
어, 터진다. 바꿔야 되나 비번을?
잠깐만요. <coughs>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왔습니다.
어, 안녕. 그래? 근데 여러분, PC방 하면 청금석 아닙니까?
엄마가 됐니?
아니, 그냥 안 했어. 예, 아, 마트도 해야 돼? 조그만 마트다. 편의점. 너무 큰 건 안 돼. 이걸 마트로 할까? 큼직하게 하고. 마루님이 방송 찍었네요. 제가 마루 유튜브는 별로 안 봐요. 심심할 때 봐요. 즐겨찾기로. 그래도 마루님 유튜브도 재밌으니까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근데 왜 마루님은 구독자 많을까 많을까?
일단 숙제 있어 없어?
없어.
없어?
공부방 건 없어.
학교 거는?
있어.
뭔데?
수학. 싫어! 아, 지금 안 해. 점점 밝아지는 눈빛으로 이걸로 이걸로 조그맣게 P 아! 이거 어떡, 아, 여기 있다. 야, 빠져, 빠져, 빠져. P C 빵. B C 여기에 점토 발사기 어딨냐? 발사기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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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I am a good boy. 여러분.